1970년대 후반, 한국 사회는 산업화의 가속화 속에서도 청춘 영화가 유행하며 순수한 감성과 낭만을 품었던 시기였다. 그리고 그 시대의 분위기를 온전히 품고 있는 한 인물이 있었다. 바로 국민 첫사랑 강주희였다. 강주희는 그저 예쁜 여배우를 넘어선 존재였다. 그녀는 순정 만화의 주인공처럼 맑고 투명한 이미지로 수많은 사람들의 이상형이 되었고, 당시 하이틴 영화의 흐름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등극하며 전 국민적 사랑을 한몸에 받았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강주희는 1961년 서울에서 태어났다. 그녀의 본명은 강희경. 예술가 집안에서 태어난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예쁘장한 외모로 주변의 이목을 끌었고 자연스럽게 연예계로 진출하게 되었다. 그녀의 연기 데뷔는 불과 10살 무렵 김지미 주연의 영화 미워도 정 때문에에서였다. 이 영화에서 김지미의 딸로 등장한 어린 강주희는 짧은 등장에도 불구하고 똘망똘망한 눈빛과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이후 강주희는 영화계와 인연을 이어가며 아역 배우로서 꾸준히 활동했고 1971년에는 당대 최고 스타 신성일이 감독한 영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출연했다. 이 작품에서 강주희는 손창민과 함께 앳된 연기를 선보이며 점점 자신의 존재감을 넓혀갔다. 하지만 그녀를 단숨에 스타덤으로 끌어올린 것은 단연 1976년 영화 고교얄개였다. 당시 대한민국은 교육 중심주의 사회였고 고등학생들은 미래에 대한 꿈과 현실 사이에서 방황하는 감수성 예민한 시기였다. 이런 청춘들의 삶을 낭만적으로 그려낸 영화 고교얄개는 예상외의 흥행을 기록했고, 동시에 강주희는 양갈래 머리에 교복을 입은 채 등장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귀여운 외모, 자연스러운 표정 연기, 그리고 다소 수줍지만 강단 있는 소녀 캐릭터는 단숨에 강주희를 국민 첫사랑으로 만들었다. 그녀가 출연한 얄개 시리즈는 단순한 영화 연작이 아니었다. 강주희, 이승현, 김정훈, 진유영이라는 젊은 배우 사이는 마치 아이돌 그룹처럼 대중의 열광적인 지지를 받았다. 그녀는 경기여고에 다니던 재학 중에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갔으며 1976년부터 1978년까지 3년 동안 무려 17편 이상의 영화에 출연하는 괄목할 만한 활약을 보여줬다. 이러한 기록은 오늘날에도 하이틴 스타로서는 전무후무한 수준이다. 강주희는 얄개 시리즈 외에도 시대극, 가족극, 멜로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갔다. 하지만 그녀는 언제나 고교생, 첫사랑, 순정이라는 수식어에서 벗어나기 어려웠다. 이는 그녀에게 양날의 검이기도 했다. 사랑받는 이미지였지만 동시에 성장의 발목을 잡는 틀이기도 했기 때문이다. 1980년대 초반, 한국 영화계는 급격한 변화를 맞았다. 정치 사회적으로 억눌려 있던 시대 분위기 속에서 관객들의 관심은 보다 직설적이고 자극적인 콘텐츠로 향했다. 이른바 호스티스물, 에로 영화라 불리는 성인물의 유행은 많은 여배우들을 새로운 선택지 앞에 세웠다. 강주희 역시 배우로서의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던 중 1982년 영화 밤을 기다리는 해바라기에 출연한다. 이 작품에서 그녀는 청량리 588 클럽을 배경으로 생계를 위해 온갖 고생을 감내해야 하는 여성 박돌 역을 맡으며 본격적인 성인 연기를 선보였다. 이 작품은 강주희에게는 큰 도전이자 전환점이었지만 대중은 그 변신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다. 하이틴 이미지에 익숙한 팬들 사이에서는 왜 하필 저런 영화를? 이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었고 강주희의 새로운 길에 찬물을 끼얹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당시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아직 저는 청춘극이 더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요즘엔 성인 시나리오가 너무 많아요. 고민이 커요. 라고 밝히기도 했다. 결국 그녀는 점점 스포트라이트에서 멀어졌고 1980년대 중반 결혼과 함께 연예계를 은퇴하게 된다. 그녀가 향한 곳은 미국이었다. 낯선 땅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강주희는 가족과 함께 조용한 일상을 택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수십 년이 지난 뒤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근황이 조명되었다. 강주희는 미국에서 유기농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여성 사업가로 변신해 있었다. 방송에 비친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단아했고 옛날과 크게 다르지 않은 고운 이목구비는 시청자들에게 역시 국민 첫사랑이라는 감탄을 자아냈다. 그녀는 자신의 삶에 대해 조용하고 안정된 지금의 삶이 더 잘 맞는다 며 연예계 복귀에 대해선 확고히 선을 그었다. 하지만 그녀가 잠깐 목소리로 안부를 전한 프로그램에선 여전히 수많은 시청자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냈다. 단지 이름과 목소리만으로도 사람들의 기억을 뒤흔드는 그녀는 여전히 살아있는 전설이었다. 강주희의 이야기는 단지 한 명의 배우의 삶이 아니라 한 시대를 살았던 모든 청춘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그녀를 보며 가슴 뛰었던 수많은 이들, 그녀가 남긴 교복 입은 미소를 아직도 잊지 못하는 팬들, 그리고 스크린 밖에서는 스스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간 한 여성으로서의 모습. 그녀는 우리에게 말했다. 나는 더 이상 스타가 아니지만 여전히 나답게 살고 있어요. 강주희, 이제는 그 이름이 추억으로 남았지만 그 추억은 결코 흐려지지 않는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은 울림을 남기며 우리 마음속에 아련하게 피어난다. 한 시대를 장식했던 아름다운 얼굴, 그리고 진심 어린 연기. 그녀는 지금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여전히 첫사랑으로 살아 숨쉬고 있다. 그녀의 등장은 단지 스크린 속 캐릭터 하나를 넘어 순수하고 반짝이던 시절의 감성을 상징한다. 우리가 그녀를 기억하는 것은 단순한 향수가 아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잊지 못하는 순수의 상징, 청춘의 조각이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그녀의 전성기를 사진으로 남겨두었고, 누군가는 낡은 비디오 테이프 속에서 그녀의 웃음소리를 되감는다. 어떤 이는 그 시절 강주희가 주연이었던 영화를 처음 본 극장의 좌석번호까지 기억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강주희가 가진 힘이다. 그녀는 단지 한 명의 여배우가 아니라 세대를 관통한 감정의 연결점이자 모두의 마음속 처음이었던 것이다. 그녀가 성인 연기로 전환했을 때 받아야 했던 냉랭한 반응과 오해, 그리고 결혼 후 조용히 연예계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배경을 생각하면 화려했던 스타의 이면이 얼마나 외롭고 고단했을지 다시금 느껴진다. 하지만 그런 모든 과정을 묵묵히 견뎌내고 미국이라는 타국에서 평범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그녀의 모습은 또 다른 의미의 아름다움으로 다가온다. 강주희는 누구보다도 짧고 강렬했던 청춘을 살았고 그 찬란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함께 웃고 울었다. 그녀는 지금 카메라 앞이 아닌 현실 속에서 누군가의 엄마로, 이웃으로, 그리고 당당한 여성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것이 바로 진짜 강주희다. 여전히 많은 이들이 그녀의 안부를 궁금해하고 그녀의 미소를 떠올리는 이유는 단 하나다. 그녀는 우리가 사랑한 진짜 첫사랑이기 때문이다. 강주희라는 이름은 시간이 흘러도 바래지 않는다. 우리가 지나온 시간 속에서 그녀는 언제나 밝게 웃고 있었고 그 모습은 지금도 우리 기억 깊은 곳에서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앞으로도 또 다른 세대의 추억으로 남아 전해질 것이다. 우리의 첫사랑, 강주희, 당신을 기억하는 마음은 여전히 그 시절처럼 따뜻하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